안녕하세요, 만석꾼입니다. 야, 오늘 이 외부 주방 겸 쓰고 있는 이 부분이 얼었어요. 와, 얼어 터져 갖고 아주 쌩 고생을 했네요. 그래서 추울 때마다 요거를 돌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 수도가 다용도실로 쓰고 있는 데라, 요 부분을 추워지면 자동으로 켜지고 꺼지게끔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동네 전파사에서 이거 인터넷으로 구입할 걸. 요 온도 조절계를 하나 샀어요. 요 온도 조절계가 인터넷으로는 7, 8천 원이면 사는데, 와, 여기는 2만원 달라 그러네요. 급해서 샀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인터넷으로 전에 사놓은 거, 요거 한 2만원 줬던 것 같아요. 여기에 작은 열만 해도 여기가 평수가 한 평 반 정도 되는데 수도고 여기 세탁기도 외부에 놓고 쓰는 곳이라 얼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요거를 하나 샀고요. 자, 이제 한번 요거를 여기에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제일 먼저 요 선을, 세 선이 있는데 그 중에 전선 하나만 땁니다. 하나를 따서, 저는 0도 이상만 가열하는 거니까 요 센서 중에 요거와 1번과 요거 세 번째 거를 사용을 할 겁니다. 하나는 여기다 연결을 할 거고요. 그 다음 수축 튜브를 넣어야죠. 수축 튜브를 자, 잘라서 수축 튜브를 여기 하나 넣어주고 이쪽에도 하나 넣어줍니다. 자, 그런 다음 연결을 해 볼 거예요.
자, 이렇게 놨습니다. 자, 그 다음 이거를 정리를 좀 해야 되겠죠. 테이프로 정리하면 좋은데 테이프가 없어서 일단 정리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꼽아 볼게요. 자, 일단 꼽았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설정 온도를 맞춰 놓으면, 자, 지금 제가 10도로 맞춰 놨거든요. 그러면 10도가 넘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네. 네.
자, 지금 여기가 영상 한 1도 정도 되는 거 봅니다. 자, 10도 정도로 맞춰 놓으면 항상 10도 되면 불이 켜지겠죠. 네, 이렇게 하나만 켜져도 여기는 얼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를 영상 한 2도 정도로 맞춰 놓습니다. 예. 그러면 밤 되면 밤에는 켜지고, 네, 낮에는 꺼지겠죠. 지금은 꺼진 상태에서 이제 추워지면 다시 켜질 겁니다. 네. 춥게 한번 해볼까? 자, 눈을 한번 갖고 와서 저거 냉각을 한번 시켜볼게요. 자, 눈을 가져와서 이렇게 냉각을 시켜보면 자, 눈을 가져와서 냉각을 하면 이렇게 불이 켜집니다. 이제 온도가 올라가면 저절로 꺼지겠죠. 자, 이제 손을 대서 온도를 좀 높여 볼게요. 네, 그러면 자동으로 이렇게 꺼집니다. 자, 요 설치를 해놨어요. 이게 의외로 이 와트수가 한 200와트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전기세는 많이 안 드는 아주 작은 용량이지만 요 평수에 동파는 막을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외부에 이런 공간이 있으면 요거 하나 사용해 보시면 얼어서 수리비 나오는 경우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만석꾼입니다.